여러분 안녕하세요. 에이전트 세라와 함께하는 오픈하우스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가 클립사이드 파크에 나왔습니다. 먼저 가격 정보 확인하시고요. 이 집은 이천이십 년도에 지어진 집으로 갓 십 년이 안 된 새 집입니다. 집 주변으로 나무와 펜스가 쳐져 있고요. One car garage네요. 자, 클립사이드 파크의 위치에 따라서 뉴욕으로의 commute이 상당히 편리합니다. 자, 문을 열고 들어가면 계단의 underlight이 모던한 분위기를 높여주는 현관이 있는 이 집의 일 층에는 living room, kitchen, dining room, powder room이 있습니다. 자, open concept이 시원한 living room인데요. 이 집은 전체적으로 세련된 European 감성으로 디자인된 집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집안 곳곳에 본격 유럽 감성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철제와 나무가 어우러진 계단이 참 세련된 느낌입니다. 이곳은 kitchen인데요. 공간이 크지는 않지만 곳곳에 필요한 부분 부분을 잘 배치한 활용도가 높은 곳입니다. 화이트 톤의 캐비넷이 산뜻한 느낌을 주고요. 자, 이 집의 가전제품은 이태리제 비에르타지오니 제품인데 하이엔드 가전 마켓에서도 높은 가격대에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 맞은편에 센스 넘치는 투명한 캐비넷 문이 이 집의 성격을 잘 말해주는 것 같거든요. 제한된 공간을 훨씬 넓게 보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층에는 primary bedroom과 bathroom, 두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 laundry room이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laundry room이 있는데요. 세탁기는 역시 삼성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높게 올린 ceiling으로 방이 더욱 넓은 느낌을 주고요. 넓은 창도 마음에 드네요. 사이좋게 his and hers closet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기 욕실 캐비넷의 underlight은 다가가면 불이 켜지는 방식이더라고요. 나중에 인테리어 하실 때 참고하시고요. 오버사이즈 샤워 부스와 자연 채광창, 귀여운 욕조까지 오목조목 모든 것이 참 마음에 들고요. 복도를 따라가면 오른쪽에 bedroom 두 개와 넉넉한 사이즈의 closet, 그리고 full bath가 있습니다. 자, 이 집의 하이라이트, top floor로 가볼게요. 만약 제가 집을 직접 짓는다면 저는 꼭 top floor를 만들 거예요. 보너스 공간 같기도 하고 entertaining 등 활용도가 무척 높은 곳으로 사용할 수 있거든요. 이 집도 와인 냉장고가 있는 wet bar를 만들어 놓으셨고요. 꼭대기층의 deck 사이즈를 엄청 넓게 만들어 놓으셔서 자칫 작게 느껴질 수 있는 생활 공간에 여유를 주는 곳으로 배려를 해 놓으셨어요. 자연 채광창으로 실내가 아주 밝고요. Powder room을 만들어 놓아서 편리성을 더했습니다. 어때요? 너무 멋지죠? 자, 다음은 basement로 가보겠습니다. Basement도 사이즈가 그리 크지는 않아요. One car garage에 mudroom, closet 사이즈는 좋네요. 가끔 basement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 하고 질문하시는 고객분들도 계시는데요. 이 집 주인분께서 그것을 확실하게 보여주신 것 같아요. 운동을 하시는 분이라 운동을 위한 공간으로 아주 확실하게 꾸며 놓으셨습니다. 운동 후에 샤워 공간도 마련해 놓으셨고요. 뒷마당의 patio와 private한 펜스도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